오늘은 봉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흐름을 보면 단기 약세 속에서 보유자들의 심리가 위축될 수 있지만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보면 단기 조정 이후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봉크의 시세 흐름, 최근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트와 펀더멘털 중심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진입 타점, 평단 대응, 손절 라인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개별 문의 주시면 보유자 기준 맞춤 전략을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기준 봉크는 업비트 기준 영 점 영이구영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거래량은 약 이천육백억 개, 거래대금은 약 팔십억 원 수준으로 여전히 시장에서 상당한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칠월 중순에 강한 상승 랠리로 영 점 영오 원 근처까지 급등한 이후 현재까지 완만한 조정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점은 팔월에서 구월 구간 동안 영 점 영이오 원에서 영 점 영삼오 원 사이에서 반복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형성되며 박스권 흐름을 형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가격은 박스 하단 영역으로 접근하고 있는 만큼 기술적으로는 반등 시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제 최근 봉크를 둘러싼 핵심 이슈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솔라나 생태계 회복 기대감입니다. 봉크는 솔라나 기반의 대표 밈코인이죠. 최근 솔 자체의 반등 흐름이 나타나면서 봉크를 포함한 솔라나 생태계 토큰들도 함께 주목받는 흐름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디파이 및 NFT 분야에서 솔라나의 활동량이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봉크에게도 긍정적인 간접 호재입니다. 두 번째는 커뮤니티 중심 확장과 rebranding 이슈입니다. 최근 봉크 공식 커뮤니티에서는 밈을 넘어 실사용으로 연결되는 디앱 연계 방안, 그리고 탈중앙 소셜 플랫폼과의 파트너십 논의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웃고 즐기는 코인에서 벗어나 토큰의 유통과 수요를 실질적으로 촉진할 수 있는 기반 구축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각 및 유통량 조절에 대한 커뮤니티 제안입니다. 최근 일부 커뮤니티 사용자들이 지속적인 소각 정책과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유동성 제한안을 제시했으며 개발팀 역시 해당 제안을 일부 수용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장기 보유자 입장에서 토큰 희소성과 가치 상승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위치는 과거 지지선이었던 영 점 영이팔영 원에서 영 점 영이구 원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구간은 팔월 초 그리고 구월 중순에도 반등의 출발점이 되었던 자리로 매수 세력 유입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죠. 어, 만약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일 차 저항은 영 점 영삼 원, 이후엔 영 점 영삼팔 원 구간까지의 단기 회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 영 점 영이팔 원 이하로 강하게 밀리게 되면 다음 지지선은 영 점 영이오 원 초반대로 하락 여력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보유자 입장에서는 지지선 확인과 함께 분할 매도 및 리스크 관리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기 급등보다는 박스권 내 흐름에 초점을 맞춘 전략이 유효하다는 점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봉크는 일반적인 알트코인과 달리 커뮤니티의 참여도, 트렌드, 바이럴 영향력에 따라 단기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은 종목입니다. 과거에도 거래량이 터지며 하루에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상승하는 사례가 빈번히 발생했던 만큼 단기 반등 타이밍 포착이 수익률에 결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봉크는 현재 단기 박스권 하단에서의 기회 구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솔라나 연동 흐름, 유통량 관리 이슈, 커뮤니티 파워 등을 고려했을 때 무시할 수 없는 반등 시그널을 품고 있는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이 무조건적인 바닥은 아니며 리스크를 감안한 분할 매수, 탄력적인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개인 평단이 높은 분들이라면 지금이 추매가 아닌 전략 재정비 구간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더욱 중요한 건 개별 투자자 상황에 맞는 전략입니다. 현재 보유 수량과 평단에 따라 전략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므로 보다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건 그냥 한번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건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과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보시면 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바로 이해하실 겁니다. 먼저 왼쪽에 보이시죠? 실제로 저에게 들어온 문자들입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을 수 있나요? 참여합니다. 이런 문의가 하루에도 수십 통씩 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연락을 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가 없다면 이런 문의가 올 리가 없죠. 이미 수많은 분들이 제 정보와 전략으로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강조된 글씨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 오 일 이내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코인 타점 제공. 여기서 잠깐 양봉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차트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는 건 그냥 오를지도 모르는 코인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오 일 안에 양봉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은 코인과 그 진입 타이밍, 즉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립니다. 혼자서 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잘못 들어가면 단기 변동성에 휘말려서 손실이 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시장 흐름, 거래량, 매물대, 뉴스까지 전부 분석해서 기계적으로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 감각과 데이터를 결합해서 타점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이 높은 겁니다. 두 번째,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이 부분은 솔직히 말해서 저를 따라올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과 달리 이십사 시간 열려있죠. 주말, 공휴일, 심지어 새벽에도 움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혼자 매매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확 떨어지면 어떡하시겠어요? 당황해서 손절하거나 그냥 방치하다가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가격이 오르는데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지금 일부 매도하세요. 여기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알려드리니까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료 X 백 퍼센트 무료. 정말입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는 정보, 타점, 대응 전략 전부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결과로 증명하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직접 제 정보를 받아서 그대로 따라해보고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와 브랜드가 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여하느냐? 여기 보이시죠? 문자로 신호 전송. 이게 전부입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신호 두 글자를 입력한 뒤 바로 아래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 순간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바로 오늘부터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가능 종목과 타점, 실시간 대응 메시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더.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정보와 타점은 시간과 함께 가치가 떨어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진입 타이밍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면 길수록 손해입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떤 분은 저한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 타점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 계좌였는데 삼 주 동안 받은 타점과 실시간 대응만 따라해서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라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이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기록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힘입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저는 하루 이틀 하고 마는 이벤트를 하지 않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내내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변동이 있으면 바로 연락드리는 시스템이 이미 구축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고 그 움직임을 바로 캐치해서 알려드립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더 구체적인 차트 분석과 자료, 영상까지 보내드립니다. 두 개 다 등록해 두시면 정보의 빈틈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 일 이내 양봉 가능 코인 타점 제공, 이십사 시간 실시간 완벽 대응, 백 퍼센트 무료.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손에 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일 수 있지만 이 기회를 잡을지 놓칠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순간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게 될 겁니다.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